자, 8번을 보기 전에 우선 항등식이 뭔지 생각해봐요. 항등식이라는 거는 뭐냐면 항상 성립하는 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K가 있어요. 그럼 얘가 0이 돼요. 그러면 K의 값에 관계없이 K의 값이 어떤 K의 값이든 임의의 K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K가 항상 어떤 게 들어가도 항상 성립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K가 0이 돼도 좋고 1이 돼도 좋고 100이 돼도 좋고 4분의 7이 돼도 좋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 돼도 좋고 <clears throat> 0.48이 돼도 좋고 양수, 음수 0이든 상관없이 다 성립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어떻게 성립할 수가 있냐면 여기의 값이 뭐죠? 0이 돼버리는 거. K로 묶어서 앞에 있는 게 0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도 0이 되는 거죠. 그러면 0 곱하기 어떤 수는 항상 뭐가 돼요? 0이 되겠죠. 그럼 0 더하기 0의 값도 항상 0이 되겠죠. 좌변도 0이고 우변도 항상 0이에요. 그죠? 그럼 0은 0이랑 같다. 그러니까 K로 묶어서 여기에 있는 거 값이 뭐가 된다? 0이 된다. 그럼 K로 묶어서 나머지의 값이 0이 된다. 그럼 K에 관한 항등식, K에 관계없이 항상 항등식이 성립하는 거예요. 그죠? 이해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K에 관한 항등식을 이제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예요. <coughs> 자, 문제 한번 봐봐요. 자, 이거의 값이 1,0을 지난 직선, 이거와 이 직선과 첫 번째 직선과 점 1,1을 지나는 직선이 y축에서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떻게 되냐면 이 직선과 여기 있는 이 직선과 이 직선과 그 다음에 1,0을 지나는 직선, 이 직선이 y축에서 이 두 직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 두 직선이 y축에서 이렇게 이렇게 수직으로 만난다는 거죠. 됐어요? 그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선생님이 설명해 줄 테니까 이거를 먼저 한번 어떠한 그건지 한번 생각해 봐요. 그러면 8번을 먼저 K가 있고 X가 있고 Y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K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구해야 돼요, 우리가. 그러면 우선 선생님이 어떻게 한다 그랬죠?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K로 묶고 그 다음에 나머지로 묶어서 이거의 값이 0이고 그 다음에 이거의 값이 0 이렇게 푼다고 했죠. 그럼 먼저 한번 풀어봐요. 그럼 K가 여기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3kx 플러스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의 값은 0 이렇게. 그죠? 그러면 K로 묶었어. 그죠? 그럼 이거는 3x 그 다음 플러스 나머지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의 값은 0 이렇게 묶었죠. 그죠? 그러면 봐봐요. 여기에 있는 값이 뭐가 되죠? K로 묶었잖아요. 그럼 여기 앞에 있는 값이 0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의 값이 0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해가요? 그죠? 그럼 이거는 이거는 얼마다? 3x의 값은 0이고, 그죠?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의 값은 0이다. 그죠? 그럼 x의 값은 0이 되는 거예요. 그죠? x는 0. 0을 대입해요. 그럼 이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y 플러스 2의 값은 0이니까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 y는 2가 되겠죠. 그죠? Y는 2 이렇게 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여기의 값은 여기가 x가 되고 그다음 여기가 y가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럼 x, y가 되면은 2,0을 지나요. 2,0, 2,0을 지나 여기를 지나면서 여기를 지나요. 근데 이제 여기를 지나니 근데 k의 값이 기울기랑 모르잖아요. 근데 항상 여기 0,2를 지나면서 이제 k의 값에 따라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됐죠? 그죠? 이건 이제 나중에 생각해 봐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제 봐봐. 다시 8번 문제로 가서 그럼 이거 8번 문제로 가서, 그죠? 자, 이 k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이 직선과 1,0을 지난 직선이에요. 1,0. 그럼 1,0이잖아요. 그죠? 그럼 1,0이니까 여기가 1,0일 거 아니에요. 1,0을 지난 직선이래요. 그러면 1,0을 지난 직선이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여러 가지. 그죠? 그러면 봐봐요. 여기를 지난 직선과 여기를 지난 직선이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난대. 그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여기를 지난 직선이 이 y축에서 여기서 이렇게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난 직선이 이렇게 되면 이 직선과 직선이 뭐를 만난다? 수직이 된다는 거죠. 이해가요? 됐어요? 여기 있는 이 직선, 여기 있는 이 직선은 1,0을 지난 직선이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직선은 아까 0,1을 지난 직선인데 y축의 수직으로 만나려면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됐죠? 그죠? 이해가요? 그럼 이 직선과 1,0을 지난 직선이 y축의 수직을 만났을 때 k의 값을 구하래요. 그죠? 그럼 그때 k의 값, 그죠? 그러면 봐봐. 여기 있는 이 직선, 여기 있는 이 직선은 몇 콤마 몇을 지나요? <clears throat> 1,0과 그 다음에 0,2를 지나죠. 그럼 1,0과 그죠? 그 다음에 0,2를 직선이 되겠어요. 됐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3kx 그 다음 플러스 2x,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플러스 2의 값은 0, 그죠? 그럼 y의 값은 x로 묶어주면 3k 플러스 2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죠? 그럼 여기 있는 기울기하고 이 두 점의 기울기가 서로 뭐다? 수직이니까 두 기울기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죠? 그러면 다 이거의 기울기랑 여기 있는 이 기울기와 여기 있는 기울기를 곱했을 때 서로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여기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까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0 마이너스 1분의 얼마다? 2 마이너스 0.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다 기울기가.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 기울기. 그러면 여기 기울기는 3k 그 다음에 플러스 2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값, 2의 값은 얼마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 됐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자, 이거는 플러스 플러스 없어지고 분배해볼까요? 그럼 6k, 그 다음 플러스 4의 값은 1. 그러면 이거는 6k의 값은 마이너스 3. 그죠? 그럼 k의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그럼 k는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 얘가 답이 되겠어요. 답.